여러분, 아침에 눈을 떴는데 사물이 뿌옇게 보이면 정말 당황하죠. 근데 이런 시력 저하의 원인 생각보다 다양해요. 첫째, 쉬지 못하고 계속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보는 습관 때문이에요. 파란색 빛이 눈을 피로하게 만들어 시력이 서서히 떨어질 수 있어요. 둘째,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눈의 노화 현상이에요. 노안이나 백내장 증상이 나타나면서 시력 저하가 자주 발생해요. 셋째, 혈당이 높거나 혈압이 높을 때도 시력이 나빠질 수 있어요. 당뇨나 고혈압이 눈 건강에도 영향을 주는 거죠. 넷째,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도 큰 영향을 미쳐요. 눈이 자주 피곤하거나 충혈된다면 생활 습관도 점검해봐야 해요. 다섯째, 렌즈나 안경을 사용하면서 위생을 잘 지키지 않으면 세균이 눈에 들어가 시력이 갑자기 나빠질 수 있어요. 시력 저하 느껴진다면 바로 안과 진료 받아보는 게 가장 좋아요. 그리고 평소 습관도 중요해요. 스마트폰 자주 보는 분은 20분마다 쉬어주기, 눈에 좋은 시금치나 연어 같은 음식 챙겨 먹기, 수분 많이 섭취하기, 햇볕 강한 날에는 선글라스 쓰기, 이런 습관들이 시력 보호에 큰 도움이 돼요. 혹시 지금 시력 저하를 느낀다면 절대 참고 넘기지 말고 본인 건강 반드시 체크해보세요.